굴은 좌판으로 되어 있는 데서 한 근, 두 근 이렇게 해서 구입을 해오셨다면 반드시 손질을 해 주셔야 되고요. 그렇지 않고 그게 손질하는 게 너무 힘들다, 그럼 봉지굴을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. 봉지굴은 물에 담겨져 있죠? 그러니까는 봉지를 따서 체에다가 받쳐서만 사용하셔도 되는데, 아무래도 물에 담겨져 있다 보니까 그 향이라든지 이런 것은 직접 손질한 것보다는 좀 덜할 수밖에 없어요. 자, 굴 손질은요, 손으로 자꾸 주물럭주물럭 거리면 굴이 상태가 안 좋아지고요. 그리고 내장이 터져서 계속 까만 물이 나오거든요. 손은 웬만하면 대지 마시고요. 굵은 소금을 약간 넣고요. 천일염이에요. 그리고 나무젓가락을 좀 이용해 주시면 좋습니다. 나무젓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비비면 소금이 서로서로 문질러지면서 세척이 되겠죠? 굴 향이 아주 시원하게 올라오네요. 이렇게 되었으면요, 물을 붓고요. 살살 흔들어 가면서 손에 이렇게 걸쳐서 들어 올려서 체에다가 받쳐주겠습니다. 이때 굴 껍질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잘 보고요. 굴 껍질 있으면 제거를 해주세요. 이렇게 하고요. 두 번 정도 더 헹궈 줄 겁니다. 옅은 소금물을 만들어 주시고요. 여기에 넣어서 살살살살 흔들어 주겠습니다. 다시 손가락에 딱 걸쳐서 올려서 체에다가 받쳐서 물기를 제거해 줍니다. 굴 닦은 물이 그래도 깨끗해졌죠? 다시 한 번 더 옅은 소금물 만들어주고요. 신선도를 유지하는 거죠? 굴을 넣어서 다시 한번 헹궈내겠습니다. 굴은 아연 성분이 많죠? 요즘처럼 면역력이 막 떨어져서 걱정될 때 굴을 좀 많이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굴 손질도 깨끗하게 마무리가 됐네요.